안녕하세요, 달달보이입니다. 오늘 이번엔 거대해진 초코롤을 샀거든요. 드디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띠부실 먼저 따겠습니다. 음, 무엇을 따라요? 메다 전용입니다. 백팔십일 번. 이제 타야. 칼 주세요. 어, 칼이 없네요. 원래는 칼이 있는 걸로 아는데. 안 되겠다. 맛을, 맛을 카야 나와야. 뿅! 어! 이제 잘라보겠습니다. 작게 잘랐는데 이 정도의 크기네요. 한번 먹어볼게요. 맛있네요. 이 포켓몬빵은 여덟 배나, 여덟 배나 터졌고, 띠부실도 한정판 메다 스티커로 되었고요. 이런 사고 싶은 분들은 오월 구일까지 사용하세요. 오월 구일까지 한정 판매 중입니다. 그럼 안녕!